오. 아. 아닌가? 상윤 상윤도 이런 거 해야 되는데.
어, 나 그거 잘해.
진짜?
아우! 우! 아! 짜! 아우! 네 집에 찾아오는 거 아니냐 이거 죽은 줄 알고?
<laughs>
나라 판돈 받았잖아.
일 등팀 블랙.
안 해요, 대회 안 해요.
어떡해! 어우, 씨.
누리 뭐해?
어?
어, 누리 뭐해?
어, 나 그냥 있었지. 오늘 어땠어? 오늘 멘탈 많이 터졌다며?
형님 누님들이 눈치를 너무 줘.
왜?
아우 진짜 나 막내였는데 아우 아니고 내가 너무 밥이라는 그 마인드가 이제 세 명한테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잖아 당연히.
응. 어. 그치.
그래가지고 그 세 명의 플레이가 말렸어 나 때문에. 솔직하게 말하면.
아.
음.
상윤이랑 듀오 치킨씨 각방 이천 개씩 고.
그 뭐더라, 뭐더라? 원래 꼴찌 아니었대?
어, 쉣. 상윤, 듀오 치킨씨 각방 이천 개 걸렸네.
응 왜? 응 들어와.
아, 아.
나 이미 들어와 있어. 응 가자.
아, 여기, 여기 클럽 있대, 클럽.
맵 가리고. 호웨이 호웨이. 좋다. 클럽 가자. 누리 클럽 안 좋아한다며.
아, 나 이때까지 딱 두 번인가 세 번 가봤어. 아, 여기 처음 와보거든? 바뀌고.
캣 클럽이면 고양이 클럽이냐?
고양이 자세 좋아해?
어?
<laughs>
아. 오오오 뭐야 이거 지리는데 안 해?
어때, 어때? 나도, 나도, 나도 갈래. 오.
아우 짜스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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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스. 어, 원 좋고.
당구장도 있어버리고. 어, 원 나이스.
어, 어 수고 내 가방.
응.
너무 좋다.
나이스하다. 아, 눈이 아프다. 이제 나가야 되겠어.
어 좋다.
응.
그래서 클럽을 안 좋아하는 거야.
음, 저야 선택적 오빠예요. 선택, 선택적.
음 좋다. 편히 해. 어 내가 동생 해도 돼.
누나라고 해봐, 그럼.
우리 어디 가?
응, 우리 들어가야지. 기브 쪽으로. 응.
별풍선 육십구 개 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오. 아. 아닌가?
어 좋았다.
상윤, 상윤도 이런 거 해야 되는데.
어 나 그거 잘해.
진짜?
아우! 우! 아! 짜! 아우! 어. 너무 좋고.
어, 야무지다. 아, 어, 야무지네.
아, 코누님, 어우! 아, 짜스! 아, 구십칠 님, 아우, 아, 짜스! 아, 기모띠. 감사합니다. 어우, 아, 너무 달아요. 누리야, 배그에 집중해.
질 수 없지.
아, 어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야, 누리야, 너무 방금 진지하게 한 거 아니니? 뭐, <laughs> 오른쪽, 왼쪽 나무 하나 붙었다.
음, 오른쪽으로도 그 길리 감았는데 굉장히 잘 돌았네. 우리 얘네 무시하고 들어.
아, 미안. 앞으로 점프 뛰면서. 점프.
아, 아, 깜짝아! <laughs>
<laughs>
우리 그럼 그냥 즐게임으로 하듯이 그냥 부트캠프 바로 꽂아버려?
약간 그냥 없는다, 없다는 느낌으로 갈까?
어, 어, 그 미음자 그냥 바로 가? 오히려 그렇게 하면 더 잘 될 수도 있어.
그래, 우리, 우리 그때 미션 없을 때 약간 먹었던 것 같은데, 맞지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. 어, 깜, 뭐야? 아, 놀.
파, 판초스코가 파워타 그거.
<laughs> 뭐라고?
음, 대충 알아들어.
<laughs> 한초스커바 뭐?
음.
<laughs> 씨포, 씨포. <laughs>
음. 아, 망고님. 오! 아, 짜스. 아, 김오치.
아, 너무 잘한다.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왜?
손 씻으러. 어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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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웃어?
아, 난 그냥 웃었어, 그냥.
아, 지아노님. 아, 드잉. 아, 짜스. 아우. 한 번 더. 어, 아, 짜스. 한 번 더. 어, 아, 짜스. 아우. 윗집에 찾아오는 거 아니냐 이거 죽은 줄 알고? 근데 우리 이러고 있는 거 맞냐? 이거 왜 왔냐 이럴 거면?
<laughs>
우리 근데 이거 진짜 레전드 미션이야. 우리 천천히 해야 돼. 우리 좀 릴렉스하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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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야, 저, 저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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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아, 키레, 키레, 키레. 키레, 키레, 키레. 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킬 먹어, 킬 먹어, 킬 먹어, 킬 먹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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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뭐야?
잡아, 잡았어? 한번 살려.
온다, 푸시한다, 상윤. 소리 들어야 돼.
왔는데?
들어왔어, 상윤. 갈겨, 갈겨, 들어왔어.
들어왔는데? 어디 있는데?
여기 들어왔거든, 안에?
나 들어와, 나 들어왔어.
방 안에?
그러면 그냥 일로 나갈까? 정면으로?
여기 들어왔어. 응! 개피야, 상윤. 안 돼!
아니, 아니, 나 마우스가 밖으로 나가. 왜 이래?
<laughs> 나 그게 없다. 나 구상이 없어. 우리 위에 있나?
아, 너구나. 있어, 있어, 있어.
있다. 개피인데? 얘 맞는다. 얘 기절됐거든? 나 빼고 올게.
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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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
야, 뭐야! 상윤! 어, nice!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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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릴렉스, 릴렉스.
Nice, nice. 너무 잘했다? 있다.
어, 아까 왔던 데 아니야?
내 생각 옥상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옥상인 것 같아, 우리 옥상. 올라가지 말자.
얘 뚫, 못 뚫어, 이거 맞아. 뚫는 쪽이 무조건 불리하더라.
어, 올라가지 말자.
자기장은 좋아. 어차피 시간 많아, 우리.
조용히 있어, 조용히.
기어서 가도 소리 나나?
어, 소리 나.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하면 소리 안 나.
아, 그렇게 가볼까?
<laughs>
가보자, 이렇게.
가는 중.
감사합니다.
위에, 위에 있는 거지?
죽었다. 옆에 문 열던 애 죽었다? 아, 내 생각 위에 없어. 죽었어. 가자.
뭐냐?
얘네 온다. 둘 다 뛰어내렸거든?
뺄까?
우리 반대편으로 아마 올 것 같아.
저 새끼가 나 죽인 새끼. 어?
끝났다.
바로 사망이야?
어.
야, 지렸다. 뭐냐?
어, 아니, 뭐야. 뭔데 열두 명 남아있는 거야?
설마 여기 마무리 나오나? 와?
<gasps> 뭐?
아, 됐다. 중앙으로 가는 거 맞냐 근데?
괜찮아. 오히려, 오히려 없다는 마인드? 분명 이쪽에서 온 애들. 아, 있다. 이미 먹어놓은 애 있다.
어차피 가야 되지 않아?
어. 헉, 저기 보여? 둘?
쟤네가 쳐맞을 때 앞으로 뛰자. 맞지?
응. 어!
싸운다, 싸우러 간다.
잠깐.
치카, 쟤네 치카? 쟤 치카?
끝났다. 지금 건너.
세 명?
어?
두 명 남았다. 두 명 남았다. 펀치로 잡았는데 뭐야 저거?
펀치 뭐야? 이번 주?
연막에 있나봐, 연막에 저기.
나 오른쪽에 없다 생각할게.
아, 내가 연막, 연막, 연막 뿌린대, 연막 뿌린대.
나 브랜드 있어?
어, 잡을게.
어. 어.
기절, 기절.
너무 좋아요. 어차피 페이지 줄어들어. 천천히 해도 돼, 상은.
응.
보여, 지금? 얘 엄폐 없거든?
내가 그냥 천천히, 천천히. 안 보여. 아직 안 보여. 아직 안 보여.
온다, 얘.
천천히.
얘 지금 돌 바로 능선에 있거든?
돌에 있어? 돌? 아, 저 그냥 뒤에 있구나. 오케이.
응. 내가 자리 먹어놓을게. 기다려봐.
죽지 마. 죽지 마. 누우면 안 된다. 온다. 돌이지, 돌이지.
응.
돌. 나온다.
나이스!
나이!
먹었다!
와, 씨. 이게 배그지, 이 맛이지.
응. 재밌었다.
이 맛이지.
<laughs>
어. 어, 잠깐, 재밌었다?
어? 아, 아, 전판 너무 재밌었다.
피곤하냐?
아, 무슨 소리야.
누리 롤 하고 싶어? 롤 할래?
아, 아니, 아니.